하다가 왔어요.
아, 그러면 연습 안 할 때 평소에 드림이들은 뭐 하고 놀아요?
네. 네. 같이 핸드폰 게임도 하고 뭐 대기 상황이 있을 때면 되게 막 가위바위보에서 미션 줘갖고 되게 창피하게 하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럼 제일 최근에 누가 졌어요?
네. 최근에 그 미션은 아니었는데 ice bucket challenge를 저희 6명끼리 했어요.
어, <laughs> 여섯 명끼리요.
실제로?
네.
아, 설마 그, 저기 우리 마카오 갔을 때요?
실제로? 네, 네.
아,
가서 가위바위보에서 ice bucket challenge를 했었는데 그때 런진이가 걸려서.
와우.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 그 호텔에서 그냥 얼음을 부었어요.
네. 네.
영상 있나요?
네, 있어요.
조금 이따 보여주세요. 네.
저한테는 없어요.
아, 아쉽네요.
네. 네.
그러면, 아, 이게 제가 듣기로는 드림이들끼리 그렇게 마피아를 한다고 들었는데,
네.
아, 근데 저희 드림이 되게 신기한 게 막 연기를 다 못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마피아를 하면 10분 안에 끝나요.
네, 네.
이게 계속 있다 보면은 같이 있다 보면은 이제
아,
네.
약간 느낌이 오거든요. 거짓말 하면은 눈만 봐도 아 이게 딱 마피아구나 이런 감이 오기
네. 네.
아, 근데 이게 마크 씨 때문에 아닌가 느껴요.
때문에. 네.
마크 형이 의외로 더 잘해요.
마크 잘해요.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요.
아,
마크랑 같이 하면 계속 너무 잘 뽑아가지고, 그렇지 않아요? 마피아 할 때 너무 티나고.
아 그래요? 나는 마크가 마피아를 잘 <laughs>
아닌가? 아닌가?
네.
연기를 잘한다 생각했거든요. 마피아 할 때.
아,
해찬이가 은근히 못하더라고.
네.
해찬이가 티가 나.
<laughs>
<laughs> 티가 났어.